양림동 펭귄 마을 홍영숙. 양림동에 가면 멈춰선 수많은 시계가 해와 달을 매냥 부르며 눈부시게 살아간다. 그 골목길에 가면 옹기종기 모여 앉은 어르신들이 버려진 장독대처럼 정수리부터 발끝까지 구부정 익어간다. 시든 꽃그림자 외로운 그늘 속에서 젖은 가슴 말리며 살아간다. 온기 배인 채 뒹굴던 소지품들의 절망은 보물 같은 예술품으로 새로이 태어나 희망 이야기 줄지어 전해주면서 싸목싸목 골목길 에둘러 걷는 이들에게 맑은 피 돌리는 하얀 민들레꽃이 된다. 그리움마다 노을로 번진다. 아무리 높고 번들거리는 빌딩 안도 그 화려함 뒤에 잡동사니 껴안는 인생들. 산다는 것은 자신을 지키는 몸부림 아니던가. 흥에 들떠 뛰놀던 우렁이 솥 골목쟁이들은 어느 멍든 뭍에서 꼬인 길 풀고 있을까.
첫사랑 추억처럼 따스한 삶이 다닥 다닥 붙어서 미소 짓는 펭귄 마을은 옹고치신 골목길. 사라져가는 것들이 살아 숨쉬는 이곳은 오래된 예배당 종소리도 울려 퍼지는 듯 막혔던 가슴팍은 꿈꾸는 성지가 된다. 수채화 한 폭 이야기 풍경으로 피어난다. 선홍빛 사랑 홍영숙. 정성이라는 빛으로 차린 만찬상입니다. 혈혈단신 선홍빛 채워가며 하루 제후를 완성해 갑니다. 마지막 빛 한 조각까지 먹어치우는 어둠입니다. 비온 뒤 무지개 약속 같은 별이 뜹니다. 못에 박혀 죽어야 사는 영혼의 빛을 알고 있습니다. 온 천지 돌아다니다가 매달리고 파둥대도 무거운 짐으로 뭉쳐진 생의 무게는 결국 바닥입니다. 남은 한 방울 선혈까지 텅 비우는 의식. 눈부신 영광의 불꽃은 찬란히 피어오르는 골고다 언덕의 선혈입니다.
풍암 호수의 독백. 홍영숙. 나는 하늘만 보고 바람은 나만 보고 윤슬 맥박이 호수를 수놓는다. 늘 물 그림자 일렁이면 넓은 자궁 속인 양 온갖 생명이 넘실댄다. 문득 허공을 가르고 날아가는 새 한 마리. 반짝이는 물방울에 생각은 무임승차로 별세계 누비는데 아파트 숲 건너온 햇살이 풀먹인 혼이불처럼 나를 안는다. 허물 벗어놓고 눈 맞추는 단단한 저교를 패총처럼 쌓아놓는 둘레길. 누수 계절에도 점점이 꽃으로 피어난다. 숨겨놓은 그리움은 은빛으로 첩첩 감기고 늦은 저녁 발걸음에 달빛 불린 문자가 흐드러진다.